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왜냐하면 첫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지인이 아닌 진짜 구독자 영상입니다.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메일로 사연을 보내주셔서 읽어봤는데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사연이라 몇 번 메일을 주고받은 뒤 이렇게 영상 제작까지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첫 구독자 영상을 만들어 보니 신청 양식이 필요하단 걸 느껴서 마지막 부분에 설명을 해두었으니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그림을 그려볼까요? 공지 영상을 올리자마자 바로 구독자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고 메일을 보내주신 이승광님의 사연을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얼떨결에 점점이고요. 이제 내용을 조금씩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쪼각 유튜브 없이는 잠 못 자는 26살 청년입니다. 요즘 제 인생이 너무 얼떨결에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어요. 저는 4학년 2학기를 남기고 휴학해놓고 자격증 하나 없이 토익에 매달려 살고 있는 취준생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진행하니까 저 되게 라디오 DJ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아무튼 사연 계속 읽어볼게요. 그날도 여느 때처럼 토익 문제를 그냥 풀고 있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원래 모르는 번호는 안 받는 스타일인데 그날따라 뭔가 받아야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받았더니 학교 교수님인 거예요. 교수님께서 전공과 관련되는 아는 기업이 있는데 혹시 면접 볼 생각이 있냐고 물어보셨고 평소 취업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었을 때라서 저는 일단 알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자 교수님께서 다음날까지 자소서를 써달라 하셨고 급하게 써서 제출하니 바로 다음날이 면접이었어요. 저는 그 면접 자리에서 합격을 했고 토익을 준비하던 휴학생이 이틀 만에 연구개발팀 이승광 주임이 되었어요. 거기다가 누나가 차를 새로 바꾸는 바람에 원래 타던 차를 물려받아 얼떨결에 차도 생겼어요. 하고 웃음 웃음 보내주셨네요. 이 모든 일이 이틀 만에 벌어져서 당황스럽지만 서서히 정신 차리고 회사에서 막내 사원으로서 열심히 뛰어다니며 열심히 배우고 있답니다. 유튜브 정말 잘 보고 있어요. 사연 채택되면 잘생기게 그려주세요. <laughs> 정말 너무 웃기고 재밌고 신기한 사연이지 않나요? 일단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저 같아도 이런 일을 이틀 만에 겪으면 진짜 완전 얼떨떨할 것 같아요. 그래도 갑자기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낸 승광님을 위해서 이렇게 그림에 빛나는 후광 처리를 지금 넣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짜잔! 정말 가끔, 아니 매번 느끼는 건데 정말 인생은 타이밍인가 봐요. 갑자기 이렇게 기회가 찾아오고 그걸 덥석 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겁도 많고 또 아무 생각 없이 용기 내서 뛰어들었다가 데인 적도 많고 그래서 이 사연을 읽으면서 되게 신기하고 재밌다 이런 생각도 했지만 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 기회를 잡아낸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 일이니까요. 그쵸?
그런데 혼자서 토익 준비하면서 되게 막막했을 텐데 이렇게 이틀 만에 갑자기 상황이 바뀌었을 때 위치가 어땠을까요? 저는 항상 주변에 새로운 변화 같은 거를 좀 즐기는 편이라서 얼떨떨하고 이게 뭔가 싶다가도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원하던 취업이 일단 됐고, 갑자기 바뀐 이 순간이 즐거울 것 같아요. 기회를 용감하게 잡아내신 승강님은 이제 이 상황을 즐기면서 최대한 적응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회사가 너무 이상하다거나 좀 같이 부딪히는 성격의 상사가 있다거나 크게 그런 문제가 없다면요. 제가 엄청난 프로 걱정러여가지고 혹시나 4학년 2학기를 마무리하지도 않고 취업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혹시나 귀 죽으실까봐 소심하게나마 잠시 말해본 겁니다. 4학년 2학기 졸업도 안 했는데 그쪽에서 뽑아준 사람이 바로 승강님이니까요. 그리고 갑자기 차도 생기셨다고 하셨죠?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건 진짜 너무 기분이 좋으시겠는데요? 사회초년생들의 가장 로망인 게 차 딱 끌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들고 그렇게 출근하는 거 국룰 아닙니까? 하지만 이제 출근하다 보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 이제 피로회복제 느낌 이런 거를 아시게 될 겁니다. 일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나서 그 차를 몰고 재밌는 데 막 드라이브하고 좋은 경치 보면서 힐링도 하고 하시길 바래요. 집과 회사의 거리는 어떻게 좀 가까우십니까? 저는 집이랑 회사의 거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확실히 거리가 짧은 회사여야 제가 그나마 덜 힘이 들더라고요. 제가 저질 체력이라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너무 저질 체력이라서 진짜 회사를 다니게 되면 꼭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대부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렇게 마음을 먹고 또 일하고 나면 피곤해서 운동 못 가고 이렇게 무한 굴레에 빠지게 되죠. 승광님은 꼭 건강한 첫 사회생활을 즐기시길 바래요. 꼭 몸과 마음 둘 다 챙기시길 꼭꼭꼭 그러시길 바래요. 왜냐하면 제가 못 챙겼거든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그리던 것들만 잘 그려가지고 차랑 타이어를 저렇게 못나게 그려버렸는데 <laughs> 양해 부탁드릴게요. 다음부턴 제가 못 그리는 거 있으면 이미지 자료도 좀 찾아보고 밑에 스케치를 좀 꼼꼼하게 미리 해둬야겠어요. 사실 눈치채셨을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새로운 마이크를 잘 작동할 줄을 몰라가지고 이번에는 소리에 약간 울림 에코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아주 미세하게. 그걸 어떻게 없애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좀 더 연구 중이고 승광님한테 너무너무 죄송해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부분에는 에코가 안 들어가 있는데 밑에 깔린 이제 스케치 부분이나 드로잉 부분, 그런 부분에 아주 미세하게 에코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도 편집하면서 알았어요. 무슨 노래방도 아니고 무슨 일이단가.
방금 탁 하는 부분에서 혹시 들으셨나요? 미세한 에코의 소리를. 다음부턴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네, 없어야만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이게 첫 번째 구독자 영상이잖아요. 이번에 준비하면서 체계적으로 뭔가 양식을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과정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사연을 보내주신 분과 대화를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 가야 하다 보니 댓글은 이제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메일이나 인스타로만 사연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저에게 메일이나 인스타 DM을 보내주실 때 어떤 그림을 그려주세요가 아닌 그냥 편하게 사연을 써주시면 되는 거는 이전과 똑같은데요. 사연 내용을 떠나서 제가 알 수 없는 사연자의 외모라던가 특징, 옷차림새 이런 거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걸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제가 읽은 글에서 연상되는 이미지에 그 특징들을 넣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은 소재나 하고 싶은 말을 아무거나 해주셔도 좋아요. 길을 가다가 벚꽃을 봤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다 라던가 아니면 그냥 가족들이나 애인이나 친구한테 깜짝 선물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한다거나 아무 얘기나 보내주셔도 좋아요. 제가 그 사연에 맞춰서 제가 연상되는 이미지를 그릴 거거든요.
단 그 사연 뒤에 제가 양식을 적어놓은 부분들에 대해서만 추가적으로 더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외향적인 부분에서의 특징이 있다면 그걸 적어주셔도 좋고, 어떤 옷차림새를 유독 좋아하거나 즐겨 입는 옷을 말씀해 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갑자기 뜬금없는 전개지만 이 영상의 주인공인 승광님께 제가 드릴 응원의 말씀 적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더 남은 얘기는 뒤에 디피컷에서 한번 더 말씀 나눠볼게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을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서 말한 구독자 이벤트 양식은 제 설명란과 댓글란에 적어줄 테니까 꼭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네요. 요즘 날씨가 엄청 오락가락 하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평온한 나날들이 되길 바라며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굿밤 되시고 저도 굿밤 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